워리 퍼니맨 자, 가자! 짜증날 때 웃어보세요. 참지 말고 웃어보세요. 하하 보고 웃어보세요. 워리 짜증날 때 웃어보세요. 참지 말고 웃어보세요. 하하 보고 웃어보세요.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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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워리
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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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퍼니맨.
친구들 안녕!
난 도니 도니 도니.
난 워리 워리 워리.
그리고 퍼니맨과 함께하는 신나는 운동회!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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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예! <laughs> 자, 오늘 신나는 운동회 종목은 바로 2인 공굴리기!
바로 우와!
공 굴리기. 우와, 공을 둘이 같이 굴린다는 거죠?
그지 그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줄까?
좋아요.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큰 공을 굴리는 거죠?
그렇지.
네.
이렇게 굴려
굴려라. 굴려라.
자, 돌아요, 돌아요. 자, 돌아요.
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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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했어요.
진짜 빠르다, 그치?
네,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봤죠?
도니 팀에 있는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인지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자, 윤지, 서우 만나서 반가워. 자, 오늘은 어떤 경기를 할 거지?
2인 공굴리기.
맞았어. 우리 친구 윤지 잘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서우도 잘할 수 있어요?
네.
오, 그럼 둘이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요? 짝꿍끼리 하이파이브! 좋아. 오, 호윤이랑 지환이 친구 서로 친구예요?
네. 아니요.
왜? 아, 그러면 지환이가 형이에요?
네.
짝꿍이 마음에 들어요?
네.
우리 호윤이는 마음에 들어요?
네.
아, 좋았어. 그럼 짝꿍끼리 하이파이브!
야!
좋았어.
잘한다.
오, 우리 준혁이랑 승우 짝꿍인데요. 우리 준혁이는 공 굴리기 해봤어요?
학교에서도 해봤는데.
우와! 그때도 잘했어요?
졌어요.
그때 졌어요. 그때 졌지만 오늘은
이길 거야.
좋아요. 우리 승우는 달리기 잘해요?
네.
달리기 몇 초? 100m 몇 초?
5초.
5초!
100m 5초!
우와!
100m 5초에 제일 빨라요, 세계에서.
맙소사, 정말 빠르잖아. 그만큼 오늘 잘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승우, 준혁이, 짝꿍 하이파이브!
야, 나,
아이, 야, 좋았어. 우리 시온이, 효빈이 오늘 잘할 수 있나요?
네!
잘할 수 있나요?
네. 네.
달리기 잘해요?
네.
공굴리기도 잘해요?
네.
자, 손 빠르게 한번 미는 거 보여줘. 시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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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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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자, 자기소개 해볼까요?
곽예나의 9살이요.
몇 살이에요? 자기소개요?
예은이.
예은이는 몇 살이요?
10살이에요.
10살이요. 공굴리기 잘할 수 있어요?
네.
엄마가 우리 공굴리기 하는 거 지켜보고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잘했다고 할 것 같아요.
잘했다고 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네!
큰 소리로 화이팅! 하고 외쳐볼까요? 시작!
화이팅!
우와!
좋았어요.
저의 이름은 김서아이고 13살이에요.
우와, 그렇구나.
우와!
제 이름은 박채원이고 10살입니다.
우와, 13살, 10살이면 공굴리기 학교에서 해봤을 것 같은데 어때요?
야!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이겼어요? 졌어요?
졌어요.
졌어요. 근데 오늘은 이길 거예요?
괜찮아.
질 거예요?
이길 거예요.
이길 거예요?
나이스!
우리 채연이는요?
안 해봤어요.
오늘 언니랑 처음 하는데 기분이 어때요?
아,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큰 소리로 화이팅하고 외쳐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나이스!
좋았어.
야.
이야, 정말 대단하네요, 도니팀.
네.
자, 그럼 워리팀도 한번 들어볼까요?
자, 그럼 우리 워리팀 친구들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볼 텐데, 자, 먼저 우리 태린 어린이랑 우리 승훈 어린이 둘이 짝꿍이에요?
네.
네.
이게 자랑이에요.
공 굴리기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하나, 둘, 셋 화이팅이에요. 하나, 둘, 셋.
네, 나이스!
화이팅!
좋아.
이쪽으로 오세요.
자, 다음은 우리 연우랑 윤이 둘이 짝꿍인데 공 굴리기 어떻게 자신 있어요?
네.
이렇게 미는 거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한마디.
엄마,
엄마, 나 TV 나왔다.
이야, TV 나왔다.
와! 항상 고정 멘트죠?
우리 세인이랑 채린이, 자, 두 친구 짝꿍이죠?
네.
네, 어떻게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잘할 수 있어요?
네.
도니팀 이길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이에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았어. 자, 우리 민서는 몇 살이에요?
팀 어디? 또 가요.
9살.
자, 그럼 채은이는요?
아, 8살이.
아, 언니랑 같이 하는 거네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해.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았어.
<laughs>
우리 채아와 가은이가 또 저희 팀에 함께 하는데, 채아는 몇 살이에요?
11살이요.
우와, 언니다. 가은이는요?
12살이요.
우와, 더 언니네. 자, 우리 언니랑 함께 하는데 우리 채아 공 굴리기 어때요? 잘할 수 있어요?
네.
오, 잘할 수 있어요? 응원의 한마디를 해준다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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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채아도 가은 언니한테 한마디.
잘할 수 있어.
나이스!
오! 야, 믿음직스럽다. 둘이 짝꿍이잖아요.
네.
도니 팀보다 더 공을 잘 굴릴 수 있겠어요?
네.
재화 자신 있어요?
네!
자, 그럼 큰 목소리로 이 친구들 다 들으라고 큰 목소리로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워리팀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두 팀의 응원과 각오가 정말 대단합니다.
예!
자, 그럼 이제 2인 공굴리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출발!
예!
자, 그럼 도니팀 준비하시고, 자,
네. 잘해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잘해라!
여기로 돌아야 돼요.
든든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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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다라
잘해라! 와, 굴러가자!
돌아서
든든다라
이쪽이야!
가세요.
자,
든든다라 든든다라
우와, 자,
들어왔습니다.
든든다라
다음.
자, 두 번째 출발!
든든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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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다라
그렇지. 여기로 돌아.
굴려라!
이렇게 돌아요.
돌아
굴려라!
그렇지.
돌아라 돌아라 든든다라 든든다라
굴려라! 들어왔습니다. 자, 세 번째 팀 출발!
다음.
든든다라 든든 와 든든다라 든든다라 든든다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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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뚱뚱뚱뚱뚱 굴려라!
든든다라 든든다라
들어왔습니다.
다음.
든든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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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다라
출발!
이야, 일로 돌려.
든든다라 든든다라 든든다라.
잘해라! 잘해라! 들어왔습니다. 세 번째 출발!
와, 잘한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그렇지.
출발!
든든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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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다라
출발! 출발! 굴려라! 굴려라!
굴려, 굴려, 굴려.
든든다라
자, 마지막 출발!
다음.
든든다라 든든다라 든든다라
자,
이쪽으로 오세요.
든든다라.
돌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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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마지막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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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자!
자, 마지막.
들어왔습니다.
이야.
우와, 정말 잘한다.
야! 잘했어요.
잘했어.
도니팀 준비가 됐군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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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돌려, 돌아, 돌아.
우와, 정말
조심히
자, 자, 다음
빠른데.
조심히.
친구
자,
워리팀,
출발!
출발!
워리팀.
조심히
자, 돌려.
우와,
조심히
자, 잘한다.
우와,
출발!
자, 다음 친구 출발!
우와, 또, 또, 또.
천천히 빨리.
자, 이쪽이야, 이쪽.
조심히 조심히.
우와, 오,
자, 천천히 빨리.
자, 다음 친구 출발!
조심히 조심히.
출발. 우와, 워리팀 정말 잘한다.
와, 잘한다.
자, 자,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
자, 또.
유유유.
자, 조심히 조심히.
우와.
자, 이제 마지막이야.
자, 마지막이에요.
출발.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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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우와!
아, 재밌다.
<laughs> 야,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
네.
야, 이제 경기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
어떻게 됐어요?
정말 막상막하의 대결이었는데요.
궁금해, 궁금해. 오,
자, 도니팀은 1분 1초,
오!
1분 1초 잘했네.
이야!
워리팀은 48초, 워리팀의 승리!
워리팀은?
이야!
축하해.
자, 도니팀도
아,
박수!
잘했어요.
잘했다.
<laughs> 잘했어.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 퍼니맨과 함께하는 신나는 운동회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안녕!
안녕!
버스 타고 구름 타고
분위기 타고.
하나 둘 시작! 가슴을 쭉 펴고 나는 할 수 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빙글 빙글 빙글. 발을 구르며 나는 할 수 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쿵쿵쿵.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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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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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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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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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다. 점프를 뛰면서 나는 할 수 있다. 폴짝 폴짝 엄청 높이 폴짝. 큰 목소리로 나는 할 수 있다. 몸 튼튼 마음 튼튼 튼튼튼. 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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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와리.
구독 부탁해.
좋아요 부탁해.